네, 안녕하십니까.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전하는 강사 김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서식게다리 홍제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서식게다리라고 하는 것이 위치하고 있었던 것은 오늘날의 홍제천 위에 놓였었던 다리가 바로 이 서식게다리 홍제교가 되겠는데요. 자, 이 홍제천으로 가는 이 길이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대단히 중요한 의주대로 상에 있었던 다리가 되겠습니다. 일찍이 고려시대에도 개경에서부터 남경으로 오는 중요한 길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해음령을 넘어서 들어오는 길이 가장 빠른 길에 해당이 되었고요. 바로 그때에 이 남경으로 들어오는 길목에 홍제천을 건너오던 다리가 바로 이 서식게 다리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조선시대에 이어져 오면서 한양에서 의주로 가던 많은 그 사행로상의 책사나 동지사들이 넘나다녔었던 바로 중요한 돌다리가 바로 이 홍제교 서식게 다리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양 도성에서 서대문에 해당되는 돈의문을 거쳐서 영은문을 지나서 무악재 고개를 넘어 홍제원을 지나 홍제천 위에 있었던 다리가 바로 이 홍제교다라고 하는 것을 이 지도에서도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즉 안산과 인왕산 사이의 고갯길이 바로 이 무악재 고개가 되겠고요. 이 고개를 넘어서서 지금 이루어지는 도로가 지금도 여전히 그 무악재 고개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아파트 단지들이 두 산 사이, 안산과 인왕산 사이에 이렇게 선을 이루면서 이루어져 그 뒤에 뭐 홍제천을 만나는 곳이 내부순환도로가 지나고 있는, 그래서 옛 모습은 그대로 그 지형적으로는 갖추고 있는 곳이 되겠는데요. 이 홍제천이라고 하는 것을 일명 모래내라고 이렇게 불려왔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 하면 바로 이 북한사, 북악산 상류 지역에서부터 많은 모래들이 이곳으로 밀려 내려와서 결국 모래가 많이 쌓이는 소위 사천, 모래천을 이루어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이 홍제원이 있어서 홍제천이라고도 불렀지만 흔히들 많이 불렀던 말이 바로 이 모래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지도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모래사장이 많이 발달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지금의 이 홍은 네거리 지역은 홍제천과 더불어 이렇게 두 개의 개천이 만나는 지역에 해당됐고, 여기에 답동이라는 것이 일찍이 논골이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논골이 있는 이 사거리 지역에 바로 이 지역이 개를 이루는 곳이다 보니까 그래서 서울의 서쪽에 돌다리가 있는 두물머리라는 의미에서 이 서식계, 서석계 이런 다양한 이름으로 일반에서 불려졌었던 곳, 다리 이름이 바로 이 서식게 다리가 되겠고요. 공식 명칭은 이 홍제천 위에 있는 다리이기 때문에 홍제교라고 불려졌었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그 다리의 흔적들은 많은 지도에서 계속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, 이곳에 흘렀었던 다리가 사천 모래내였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지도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다리는 이제 없어져 버렸지만 그 다리 위치에 홍제교 터라고 하는 표지석과 더불어 일명 서석게 다리 혹은 서식게 다리라고 하는 명칭으로 소위 통칭되었었던, 속칭되었었던 다리가 바로 홍제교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곳이 이 서석게 다리라고 불려졌었다는 것은 당시 전해오던 전승해오던 민요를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. 고종 이 년에 이 경복궁 중건에 쓰기 위해서 모래에 파묻혀 버렸었던 이 홍제교를 파내서 이를 석재를 사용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홍제원 너머 서석게다리 여러 천년 묻혔더니 경복궁 이룩시에 세상 구경 다시 했네 라고 하는 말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어느 순간부터 모래에 파묻혀서 다리의 기능을 잃어버렸었던, 파묻혔었던 다리가 바로 이 서석게다리 홍제교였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 홍은 네거리에 바로 요 위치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던 것이 바로 이 홍제교가 되겠고요. 지도들을 통해서 당시의 모습들을, 이 다리가 홍제교가 이렇게 있었고 당시에 홍제천인 모래내가 흘러내리는 곳에 바로 홍은문에서부터 나와서 북쪽으로 가던 사행로상에 위치하고 있었던 돌다리가 바로 홍제교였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고려시대로 중요한 간선도로의 기능을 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붉은색 노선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곳에는 중요한 역사 유적들이 남아있을 수 있었으니 지금의 이 홍은 사거리 근처에 여러분들 이곳에 현재 사현사라고 하는 절이 있었고, 그 절의 흔적을 지금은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이전이 됐습니다만 홍제동 오 층 석탑을 통해서 당시의 사현사의 상황을 우리가 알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홍제천 변에 이러한 백불이 전하고 있으니 보도각 석불이 존재하고 있었고, 그 보도각 석불은 민간이 아니라 왕실의 이러한 사찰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게 이, 이것과 또 흡사하게 된 이 보타사 마애불들을 통해서 고려시대로 이것이 중요한 임금님이 행차하시던 그 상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이런, 이런 속에서 이루어졌었던 바로 이 홍제천 위에 놓여졌던 홍제교의 이름이 역사적인 기록에서뿐만 아니라 또 민간에서 전승되는 과정에서는 서석게다리, 서식게다리라고 하는, 지금은 정확하게 그 의미조차 상실된 채 그냥 민간에서 전승되어 왔던 다리 이름인 서식게다리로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서식게다리 혹은 서석게다리라고 불렸었던 홍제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